오늘은 성도의 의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큰 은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폴란드의 한 소년이 피아니스트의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레스라는 선생님이 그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너는 손가락이 짧고 굵어서 참 피아노 하기가 앞으로 어렵겠다. 이 한마디에 그 소년의 의지가 딱 꺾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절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유명한 루빈스타인이 우연히 그가 피아노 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루빈스타인은 얘기를 했습니다. 너의 잠재 능력이 앞으로 큰 빛을 볼 수 있겠다. 네가 조금만 다듬으면은 너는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될 수 있다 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소년의 마음속에 불타는 의지가 솟아오르기 시작하고 정말 아침부터 밤까지 피아노 치는 것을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명곡 소녀의 기도를 작곡하게 된 그 사람이 바로 파테 레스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인류 최고의 음악가가 될 뿐만 아니라 또 폴란드의 대통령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진청과 의지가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신경의학과에서 뇌 속에 언어 중추 신경이 있는데 그 언어 중추 신경이 온몸의 신경을 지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어치료법을 만들었습니다. 언어치료법을 통해서 온 신경이 이 언어를 통해서 좌우할 수 있도록 만든 언어치료법. 그것은 다름 아닌 하루에 두세 번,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자기 자신에게 계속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당뇨병자가, 당뇨병 환자가 있으면은 자기 스스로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의 혈당 수치는 내려가고 있다. 지금 너는 병이 낫고 있다. 스스로에게 매일 두세 차례 십 분에서 십오 분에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로 혈당 수치가 쭉 내려가면서 정상이 된다고 임상 보고를 했습니다. 실제로 위스콘신 주에 있는 한 대학병원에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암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 암 환자에게 언어 치료법을 통해서 하루에 두세 번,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계속해서 너는 지금 나았다. 암은 사라졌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정말 암이 사라지고 완치가 되었다는, 고통도 사라졌다는 그런 임상보고를 했습니다. 실제로 조엘 오스틴이 어머니, 그분은 완전히 몇 개월만 있으면 돌아가신다는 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조엘 오스틴의 어머니는 매일 아침 저녁 거울 앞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병이 나았다. 암이 떠나갔다. 치료됐다. 자꾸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감쪽같이 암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그분의 목사님 설교를 많이 들을 때 그 맨 앞에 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늘 보여줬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도록 건강하게 앞자리에서 은혜를 받는 그 조엘 오스틴의 어머니를 제가 직접 눈으로 본 것입니다. 과학은 성경보다 늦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만나 병자를 고치실 때 먼저 질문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뻔히 예수님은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면서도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병자는 말합니다. 내가 병이 낫기를 원하나이다. 이때 예수님께서 치료를 해 주십니다. 곧 내가 병이 낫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 의지를 확인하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병을 고쳐주었어요. 문제는 의지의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런 의지를 주님이 물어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의지를 물으시고 나서 내가 너를 고칠 수 있겠느냐, 또 믿음을 물어보신 거예요. 의지의 문제예요. 의지가 있어야 은혜를 받고, 은혜 의지가 있어야 치료도 받고, 의지가 있어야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속에 의지라는 그릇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나는 죽겠다, 여기 아파 죽겠다, 저기 아파 죽겠다, 그러면 정말 죽습니다. 예? 정말 죽어요. 그러나 나는 나, 나는 치료됐다고 하면 건강이 또 회복되는 것입니다. 나는 장사 안 돼, 자꾸 안 돼. 그러면 십 년 전에도 안 되고 지금도 안 되고 앞으로도 계속 안 돼요. 그러나 나는 장사된다. 하나님이 나를 부요케 해주신다. 나는 잘 되고 있다. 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 입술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일 편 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들으셨으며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라고 해요. 결국에는 우리의 의지예요. 언어라는 것은 바로 우리, 우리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성도 속에 있는 의지 속에 호소하는 내용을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먼저는 성도의 의지 속에 피할 것은 피하고 따를 것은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이것들을 피하라고 했는데 무엇을 피하라고, 피하라고 했습니까? 욕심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욕심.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부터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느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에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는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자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이 행복한 것입니다. 욕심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습니다. 죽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또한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돌아갈지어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걷어가신 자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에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그랬습니다. 욥은 욕심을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것을 어떻게 하면 찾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걷어가신 것 다 인정을 하면서 욕심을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믿음으로 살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전보다 더 갑절되는 축복을 하나님이 내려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 이삭도 그랬습니다. 이삭도 욕심을 내려놓았어요. 열심히 우물을 팠지만 우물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빼앗긴 우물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욕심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우물의 축복만 아니라 흉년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백배의 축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야지, 사람이 인위적으로 부해지려고 하면은 경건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먹을 것이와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는 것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에 빠지고 올무에 빠지고 그리고 믿음에서 떠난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돈의 욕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돈은 일만하게 뿌리가 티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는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다고 했습니다. 물질의 욕심을 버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하게 살았던 솔로몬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잠언서 삼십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나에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 주옵소서. 혹 내가 부하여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두려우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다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물질의 욕심을 내려놓고 대신 무엇을 따르라고 했습니까? 십일 절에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신앙의 덕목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된 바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대로 살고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고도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경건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위 사람들을 의식하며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면 우리가 죄를 멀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믿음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신뢰를 잃어버린 사람 보십시오. 그 사람 말을 믿지 않습니다. 신용불량자를 보십시오. 아무도 돈을 빌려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용불량자로 살아가는 것. 신용불량자로 살아가면은 아무리 요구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들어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신용 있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에 보면은 제사장 장로들 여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지 않는다, 하나님이 여기를 떠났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벌을 내렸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우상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찾아봤자 하나님은 그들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용불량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신용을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을 확신하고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희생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조건이 없는 사랑인 것입니다. 또한 실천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을 한다고 해서 말로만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기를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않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정말 그에게 필요한 것을 나눠주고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실천적인 것입니다. 또한 인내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인내를. 인내라는 것은 우리 어떤 고난, 아픔, 어려움 이런 가운데서도 도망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그것을 이겨나가는 것을 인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면 도망가기 급급한 것입니다. 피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움과 고난, 힘든 가운데서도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그곳에서 마침내 샘이 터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온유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온유는 자기를 해롭게 하는 자를 따뜻하게 품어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따뜻한 사람이 있고 차가운 사람이 있습니다. 따뜻한 사람에게 사람이 모이는 것입니다. 차가운 사람은 자꾸 떠나갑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많은 사람을 얻게 되는 것이니까. 따뜻하니까. 따뜻한 품에 모이니까. 차가우면은 다 떠나버립니다. 바로 사도 바울은 이 세상에 욕심을 버리고 내 마음속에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오늘 우리 의지 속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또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성도의 의지 속에 영적인 싸움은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그랬습니다. 왜 이런 말이 있을까요? 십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러 또다 그랬습니다. 믿음을 떠난 사람 보십시오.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고난, 갈등, 괴로움의 연속인 것입니다. 곧 자기 자신 속에 있는 것과 싸우는 것입니다. 자신과의 싸움이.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한 법을 깨달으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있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둘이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법을 내가 따라가느냐, 죄의 법을 내가 따라가느냐, 이제 내가 선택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선택해 줄 수 없어요. 내 자유의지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내 자유의지가 선택을 해요. 이 선택의 결과는 영생과 사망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고 얘기해요. 내 선한 의지가 하나님의 법을 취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이요. 내 의지가 죄법을 따르게 되면 나는 사망을 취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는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갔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내 의지로 내 의지로 하나님의 법을 선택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괴로워하면서 아파하면서 고통하면서 인내 가운데 하나님의 법을 내가 따르기로 한 것이에요. 내 마음에 저절로 따른 것이 아니에요. 내 의지가 그것을 선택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은혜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성령도 부어주시고 의지의 그릇 속에 하나님께서 이제 풍성하게 영적인 것을 담아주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의 의지 속에 호소하는 내용은 명령을 지키라는 내용인 것입니다. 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어느 지방에 왕이 행차하면은 비상이 걸리는 것입니다. 왕이 가는 도로를 깨끗이 정리하고 왕이 지적하거나 책망받을 일이 없도록 책임자는 신경을 써서 모든 것을 아주 깨끗이 정리하는 것입니다. 왕이 책망받으면 책망하거나 왕이 지적하면은 그 관리는 더 이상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타나신다고 했습니다. 재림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흠도 없고 그때 우리는 책망받을 것도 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흠이 있고 책망받을 것이 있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부가 신랑을 정결한 마음으로 기다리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고 정돈하고 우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에게 칭찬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정말 짧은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저도 이제 육십 대 중반을 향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사십 대, 엊그저께 오십 대였지만 이제 이렇게 우리는 점점 점점 주님 앞에 갈 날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길이 길지 않아요. 이제 주님 앞에 가면은 우리는 칭찬을 받을 수도 있지만 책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에게 칭찬받는 일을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기를 제 주인이 이르되 충성된 종아 잘했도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랬습니다. 결혼을 맺습니다. 성도에게는 사람에게는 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의지를 보십니다. 그 의지를 보시고 그 의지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주십니다. 내가 선한 의지를 갖고 있느냐, 나쁜 의지를 갖고 있느냐, 내가 선택할 것입니다. 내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내가 내 의지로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은 내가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선택할 것이냐, 여기에 따라 영생과 사망의 갈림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의지 속에 피할 것은 피하고 따를 것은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싸움은 절대로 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킬 것은 분명히 지키라고, 명령을 분명히 지키라고 우리의 의지 속에 오늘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의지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은 내가 결정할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지를 보시고 그 의지를 우리 입으로 표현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지가 있어 입으로 표현할 때 하나님께서는 들은 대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의지가 주님이 원하는 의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마음을 갖고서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의지 속에 믿음이라는 것도, 치유도, 회복도, 사랑도, 하나님께서 성령도 그 의지라는 그릇 속에, 우리의 의지라는 그 그릇 속에 하나님이 담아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축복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